선생님은 요리 배우실 때 어머니께서 이렇게 어떻게 어느 정도 혹독하게 하셨어요?
음, 아이, 나를 낳고 싶어서 낳은 게 아니잖아. 아들을 낳으려고 낳았는데 딸이야 또.
아.
그러니까 구박을 얼마나 받으면서 컸겠어. 음식을 다 내가 만들어서 상 차려서 어머니 갖다 주, 드리면 어머니가 젓가락으로 탁탁 두드려봐. 그래가지고 이걸 사람이 먹으라고 곶나. 응? 그러면서
어, 진짜요?
따님한테요?
하- 학생 때였는데?
네, 학생 때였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젓가락으로 탁탁 쳐보면은 이게 생선이 잘 구워졌는지 딱딱하게 잘못 구워졌는지 금세 아신다고.
겨우?
그러면서 너나 먹어라 이러면서 탁 내놔.
아.
그렇게 난 친엄마가 아닌 줄 알았어. 우리 아버지가 어디서 나서 데려온 줄 알았.
그, 정, 그 정도로 생각하는 거면.
너무 심해서. 아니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니가 너무 그 저기 그 보고 싶어서 내가 육이오 때 우리 어머니를 잊어버렸거든.
진짜?
그래가지고 저기 그 군인 부대에 가서 떼굴떼굴 굴르면서 우리 엄마 찾아달라고 소리 질러가지고 울었다고.
그, 그때 육이오 때가 선생님 몇 살 때였어요?
열, 열다섯 살인가 열네 살인가 아마 그랬을 거야.
아, 그때 어린이다.
그리, 그리 되지. 그런 게 오십 년도니까.
네. 나는 엄마가 그렇게 그리운 거를 내가 느껴봤기 때문에 엄마가 아주 그렇게 소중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우리 어머니가 욕을 퍼붓든 일을 시키든 감사한 것만 생각나더라고. 우리 어머니를 절대 한 번도 우리 어머니가 욕을 퍼부어도 내가 말대꾸 한 번 해본 적이 없어. 그냥 가만히 듣고 그냥 잘못했어요. 그러면 끝이야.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를 내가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내가 모셨고 시어머니도 내가 돌아가실 때까지 모셨거든.
아유, 대단하시다. 그렇게 어머니한테 잘하셔서 복 받아서 따님 세 분이 그렇게 효녀, 효심이 지극한가 보다.
또 지금 따님이 그 대를 이어받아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예. 나는 우리가 딸 넷이라 한 명만 해도 내가 성공한 건데 세 명이 다 하겠다 그러니까 아 여기 좀 매력이 있나 봐.
옛날 어머님과 같이 그렇게 똑같은 스승으로 남아 있습니까?
나는 우리 어머니 그러시는 게 너무 싫어서 나는 우리 딸 넷 기르면서 기집애 소리 한 번을 안 하고 키웠다고.
예. 예.
에, 따님들한테 물어도 선생님이 뭐라고 한 번도 안 했다고 할까?
그래요.
지집의 소리도 한 번도 안 했다고요?
기집애 소리도 안 했어요.
증인 모시겠습니다.
예.
예.
현시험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증인 모시겠습니다.
어, 우리, 우리 요리연구가님.
증인석에 와주십시오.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예. 아유, 너무 맛있습니다.
네.
자, 증인이 직접 대답을 하시겠습니다.
네.
할머니가 하시던 이거 하십니까?
네, 그거는.
예?
그거요? 몇 번 하신 적은 있어요.
네. <laughs> 할머니가 하시던.
네. 그래서 아침 드실 때 이렇게 생선 이거 너무 많이 구웠다고 이렇게 툭툭 두들기면서.
네.
음.
생선을 툭툭 두드리면 어느 정도 구워졌는지 알거든.
네. 네. 그게 이제 바삭한지 덜한지.
이게 맛있게 구워졌는지 아니면 너무 구워서 딱딱해서 그 고기가 껍질이 좀 탔는지.
그 차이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까?
그러면요.
그냥 고기는 똑같은 고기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 고기도 소고기를 구울 때 단백질이 딱 응고되면서 칙 소리를 내고 구워야지, 단백질이 응고되면서 얘가 노릇노릇하게 단백막이
오. 네.
그쵸.
생기거든. 그런데 이거를 고기를 갖다가 그냥 있는 대로 뒤집어 가면서 오래 구우면 <laughs> 그거는 어 그냥 신발 만들어야지.
그쵸, 그쵸. 시- 신발.
어, 어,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음식을 만들어.
네. 고, 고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재료를 가지고도 조리법에 따라서 음식이 백팔십 도로 달라지는 걸 몰라요.
몰라.
어.
그러니까 한 가족 중에서 고기를 잘 굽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식구들이 정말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게 되는데, 가족을 다 고기 굽는 걸 안 가르쳐가지고 어, 나, 놔둬라 내가 굽게 그러고 어머니가 맨날 구워주다가 죽어.
맛있게 먹고. 음. 네. 예.
그러면은 그 고기를 전부 새까맣게 태워서 먹을 거 아니냐고.
그러면, 네.
그러니까 자식도 다 고기 굽는 걸 가르쳐야 되고, 하다못해 국 끓이는 거, 김치찌개 하는 거, 된장찌개 하는 거는 아무리 아들이라도 가르쳐야 된다고. 그렇게 해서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이거는 몸만 키워가지고 장가를 보내가지고 이게 남편 노릇도 못하고 애비 노릇도 못하고 이게 엉망진창이야.
맞아. 맞아, 맞아.
아들은 복회도 못 들어가게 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아들도 요새는 여자하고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살림살이 잘해야 돼.
와.
뭐 지가 돈을 암만 많이 벌어도 둘이서 서로 노력해서 살아야지.
맞아, 맞 맞아요.
그냥 저는 남자다, 나는 복회 들어가면 고추가 떨어진다 해가지고는 안 들어가는 남자들이 많잖아.
근데 이런 생각을 하신 지 얼마 안 돼요. <laughs> 남자도 이제 그렇게 들어가야 돼.
어, 진짜?
네. 그래서 저희 네, 못 들어가게
응, 남자 못 들어가게 했지 나도.
서운한 적 없어요, 그래요?
<laughs> 맞아.
그 서운한 거, 서운한 것도 여러 번 있을 건데 이렇게까지 요리를 배워야 되나 할 정도로 너무 많이 서운해서 포기하고 싶을 정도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요리에 대해서 워낙 엄격하시다 보니까 손님들 할 때 뭐가 잘못된 거를 나중에 말씀 안 하시고 이제 그 자리에서 인제 손님 있을 때도 얘기하실 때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요리를 인제 가르치기 시작을 해서 인제 소그룹으로도 수업을 하고 뭐 이럴 때 네.
네. 제자들 앞에서도.
네. 제자들 앞에서도 그럴 때가 있고. 근데 이제 너무 익숙해져 갖고요. 그 제자들도 그냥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해 주면 오히려 더 기억이 잘 남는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저희들의 혼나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희열을 느끼는
네.
아니, 희열이 아니라 그렇게 단련을 받았기 때문에 저 원래 이런 갈비찜 이런 거 잘 안 먹거든요.
이게
선생님 계속 드시고 계세요, 아까부터.
계속.
시어머님한테.
아니, 부드러워서 이거 식었는데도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서.
예.